콩콩이 장화 어쨌어? 어? 뭐야? 밖에 어찌 나가지? 눈 한번 볼래? 어? 눈 볼기야. 콩이 눈, 일로와. 네, 눈 보러 가자. 먹고, 먹고. 콩콩이 먹고. <laughs> 엄청 좋아하네. 안 춥노? 콩콩이 안 춥노? <laughs> 이리 가. 너 신기하지? 니 뭔가 모르지, 니는? <laughs> 재밌노? 야, 눈썰매장 공짜배기 눈썰매장 왔다. 어? 비발디 가면 돈이 얼만데? 맞지? 공짜배기제? 어? 미끌미끌하제? 썰매 타라, 썰매. 풀 뜯어무 살지, 콩콩이. 산에 가서 토끼 한 마리 잡아와. 콩콩이, 산에 가서 토끼 한 마리 잡아와. 겨울 양식 무였지? 응? 양식 안 먹거야? 스피드, 어이, 미끄러지 피노. 어?
<laughs> 눈 밑에 기 들어가 피노. 와, 두께 보소. 지린다, 지려. 눈 두께 보이지? 눈 클라스 알지? 하지 말란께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아이씨, 눈도 못 치우겠네, 이것 때문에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하지 말란께. 하지 말란께. 자이씨. 갖고 와, 이씨. 갖고 와, 이씨. 갖고 와, 이씨. 갖고 와, 이씨. 간대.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<laughs> 물었어. 간대. 슛! 간대. 슛! 좀 젖어가지고. 시시무사네. 맛있지? 아이씨, 일로와, 이 새끼야. 엉망이 일로와. 엉망이. 짜이. 떼찌.
<laughs> 빅토리. 밥 먹어 이제. 나 밥 먹으러 간대. 나 밥 먹으러 간대.